이 유대교를 믿는 당시에 믿는 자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이 훨씬 더 우리보다 성경을 잘 알고 있고, 또 이들이 기도 생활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심지어는 뭐냐면은 이 사람들은 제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게 헌금 생활이잖아요. 헌금 생활이야. 이런 것도 굉장히 잘하고 있었다고요. 근데 이 특징이 뭐냐면은 이거를 자꾸 변질시킨 거죠. 본질을 깨달은 게 아니라, 변질시킨 거죠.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유대인들은 종교적인 사람들이었는데 사실은 우리는 이제 이거를 얘네보다 높아야 되거든요, 수준이. 그래야지 유대인들을 살리죠. 근데 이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만 가지고도 사실은 세계를 장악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자꾸 해줘야 돼요. 뭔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우리가 이제 세상에서 말하는 엘리트들 있잖아요. 엘리트들. 엘리트들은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한다고. 근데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때 주의해야 되는 게, 네가 예수님 믿으니까 잘 될 거다 라고 가르치면 안 돼요. 예수 믿어서 잘 되지 않아요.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야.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 안 믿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뭐 하냐면은 자기들 동기와 야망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한다. 엘리트들도 마찬가지고. 엘리트들 같은 경우도, 그래서 제가 우리 애들한테도 얘기하는 게 저거, 야, 우리 동네에서 100점 맞았으면 저기 강남 가면은 60점, 70점이야. 걔네들 정말 공부 열심히 해. 걔네들, 뭐 거기도 교인들도 있겠지만 정말 노력 많이 한다. 그래서 네가 하고 있는 건 별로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아 얘네들 살리려면은 영적인 비밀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들이 노력하는 거는 뭐에 노력하냐면 시대에 필요한 것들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경제가 가고 자리가 가고 명예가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두 개 갖춰야 돼. 한 손에는 복음 들고 한 손에는 실력 능력 갖춰야 된다. 아빠는 이걸 어렸을 때부터 잘 몰라가지고 늦게 알아가지고 참 체질 바꾸는데 힘든데, 처음부터 이거 가지고 있어야 돼. 이 두 가지를. 신앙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인터넷 보면은 그 뭐 개인 유튜버들이 예수님 믿는 신자들이 새벽 예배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냐면은 그 자기가 기독교 콘텐츠 만들어가지고 간증 이렇게 만들어서 보여준 사람도 있고, 자기 채널 만들어가지고 신앙 가르쳐주고, 어떤 사람 성경 읽어주는 사람이 있고. 근데 그 사람들 특징들이 뭐냐면은 이것도 된 거예요. 이것도 된 거고, 그리고 뭐냐면 믿음도 있는 거고. 근데 절대로 야, 네가 렘넌트니까 하나님 너를 축복하실 거야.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어. 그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그리고 이삭이, 야곱이 그 라반의 집에 갔잖아요. 근데 야곱이 제일 그한 게 좀 얍삽하고 좀 사람이 그렇거든요. 거짓말쟁이고. 그래가지고 거짓말 왕을 만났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완전 싹 20년 동안 싹 바뀐다고요. 결혼도 사기당해. 그리고 뭐냐면은 일하는 것도 노임도 사기당해. 그거를 하나님께 바꾸면서 이거 개혁을 한 거거든요, 이거를. 그래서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우리가 유대인들을, 바리새인들을 많이 욕하는데, 바리새인들보다는 성경을 알되 많이 알으라는 말이 아니라 바르게 알아야 된다. 바리새인들보다 기도는 많이 안 할 수도 있지만 바른 기도를 해야 된다. 틀린 기도하지 말고. 헌금 뭐 당연한 부분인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이들이 변질시킨다 그랬으니까 기도에 대해서 변질시킨 내용을 오늘 예수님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번 시간에는 복에 대한 변질시킨 거. 육신적인 복을 계속 얘기하니까 육신적인 복 말고 영적인 축복. 그리고 이 기도도 굉장히 영적인 건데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고, 그리고 한 자기의 영광을 받으려고 기도하는 걸 인정받으려고 이렇게, 왜냐면은 이 종교의 적인 사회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거예요. 이걸 바꾸는 내용이라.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은밀한 이 계신 하나님께서 갚으시니까 은밀하게 기도해라. 그래서 심지어는 이런 거죠. 유대인들이 구제라는 것을 어떻게 했냐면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했다. 구제했다니까요. 근데 신자들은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얘네들보다 못한 거야. 근데 얘네들은 하고 망했어요. 왜? 구제의 목적이 자기들을 드러내기 위한 구제였으니까 그게 망한 거죠. 그러면 얘네보다 나을 수도 있어, 우리가. 안 하니까. 기도를 했어. 틀린 기도를 했어. 그러면은 안 하는 것보다 못한 거죠. 근데 기도 비밀 찾아고 해야 된다. 구제할 때 어떻게 하라고? 왼손에 한 거, 오른손에 한 거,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렇게 하라 그러잖아요. 이걸 다 바꿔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뭘로 바꿨냐면은 유대인들이 다 우상숭배로 바뀐 거예요.
얘네들은 물질 있으면 그냥 축복받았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힘든 일이 어려운 일이 있고 하나님을 찾는 게 그게 복이다. 그러면은 경제 축복 가진 사람이 하나님 찾으면 더 얼마나 또 복되겠어요. 경제가 다 기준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 틀린 거 가지고 있으니까 신자들이 계속 열등감을 가지고 있어요. 뭐야, 나는 복이 없는데, 나는 잘 되는 게 없는데 어떻게 전도하냐. 아니, 전도는 둘째치고 내가 일단은 내가 나에 대한 자신에 대한 열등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전도를 못한다고요. 보면은 전도를 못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 그게 무너져 있다고요. 이 상태가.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부를 데리고 가난한 자를 데리고 시작해도 괜찮은 부분이 뭐냐면은 제대로 이제 복을 알고 제대로 기도 알고 제대로 사랑하는 거 아니까 섬기는 거 아니까 하나님이 축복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기도에 대한 부분에 얘기하기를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요. 이게 좀 우리에게 이거 하나님이 뭘 하는 것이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시면 돼요. 이건 맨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외우는 것도 괜찮겠지만, 아, 하나님께 찬양과 찬송을 드리면 되겠구나. 그 기도의 하나 형태죠. 아, 기도를 하는데 기도에 여러 번 해보잖아요. 그러면은 기도 오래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아니, 찬양은 부를 수 있잖아요. 찬양 5곡만 불러도 일단 5분이 지나간다. 여러분이 한번 해보라니까요. 매일 찬양을 5분, 10분씩 해보라고요. 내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일단은 짜증이 내려가요. 그리고 또 뭐가 많이 없어지냐면은 시험 들어있는 게 없어져요. 자신들도 모르게 나한테 툭툭 던지는 게 있다니까요. 요즘 윤석열이 지지율이 30%래. 아니, 뭘 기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 같은 통치를 할 줄 기대했어요. 뭘 기대했어요? 아니, 윤석열이 어떻게 하든 저렇게 하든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내 앞에 축복이 보이는데, 내가 해야 될 사명이 보이는데. 근데 이게 내가 뭐 잘 안 되거든요. 안 되니까 대통령이라도 잘해가지고 우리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아니, 윤석열 <laughs> 대통령을 보면서 예수님께 기도해야지. 두 사람한테 어떻게 뭘 바래. 예수 믿어도 안 되는데. 우리는 역대 대통령 예수 믿는 사람도 있었잖아요. 장로님들도 있었는데. 하나님이 세계를 움직이시고 나라를 움직이시는 건데. 근데 무슨 말이냐. 거기 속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좀 좋게 되고 내가 좀 편해지고 잘 됐으면 좋겠다는 게 우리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잖아요. 애들이 공부 열심히 하면, 야, 니 그 개척교회 했는데 공부를 좀 시켜가지고 약사라, 이런 거 해라, 하라 그래라. 뭐 뭐라고 하냐면은, 아니 그렇게 하면 힘들잖아. 공부 많이 하고 사는 게 힘들잖아. 일도 힘들고. 내가 그랬죠. 야, 이 땅에 살면서 안 힘들 생각을 하냐, 어떻게. 생각을 바꿔야 된다니까요. 아니, 이 땅에 살면서 어떻게 편안한 걸 꿈꿔요. 이 땅은 장망성이라잖아요. 장차 망할 성이잖아요. 아니, 이걸 바꿔야 된다니까. 사람들이 뭐냐면은 편한 거 생각한다니까요. 아니, 왜 대기업 사장들이 자기 자녀들을 CEO 시키려고 그래요? 그게 편해요? 안 편해요. 정주영 아들, 정주영 손자를 정의선 지금 뭐 부회장인가 그 사람을 새벽 5시에 깨웠대잖아요. 할아버지가. 앞으로 이 기업을 맡아야 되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공부하고 저거 해야 된다고. 근데 그거를 제일 잘 지켰대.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엄청, 엄청 기뻐했대. 아니, 걔네들 어떻게 하냐면요. 현대가에는 여러분 막 생일잔치 하면 막 하잖아요. 걔네 생일잔치 아침이에요. 밤에 뭔 일이 생길지 모르고 돌아다니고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밤에 모여가지고 놀고 먹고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아침에 모여서 아침상 차리고 생일잔치 하고 하루 일과 시작하는 거다. 그래서 걔네들 아침 일찍 시작한다니까. 6시, 7시에 생일잔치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뭐냐면은 끌어가지는 거라. 이게. 아니, 우리 그 불신자들이고 뭐 잘 모르는 사람들인데 배울 거 많다니까요. 이게 참고해야 될 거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기도할 때, 아, 이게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 돌리고 그하냐. 찬송하면 돼요. 이게 기도니까, 곡조 달린 기도니까. 또 이게 여러분 쉽게 하려면 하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달라. 이 뜻이. 그럼 우리가 하늘의 뜻이 주로 있는 부분이 내가 있는 곳, 하는 일, 그리고 가족. 우리 사모가 이게 교장 선생님 만나가지고 나를 얼마나 막 얘기하는지. 교장이 한 5년 있었는데 내가 보니까 5년인가 있었나요? 몇 년 있었는데 한 30년치를 하고 가요. 온데 다 돈을 끌어와서 한 10억을 투자했어. 이 사람이. 근데 8월달에 이제 딴 데로 가시는데 마지막 못한 게 있대. 놀이터 하는 거. 그리고 이 겨울, 여름방학이 2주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겨울방학 다 모르겠어. 그래서 우리 딸은 그 11월 달쯤 되면은 12월 달인가 12월 달인가 이때 졸업을 해요. 졸업식을. 왜냐면 대공사 들어가야 <laughs> 돼가지고 학교를 다 뜯어 고친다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투자를 해놨는지. 이 선생님이, 이 교장 선생님이 어떻게 했냐면 애들 너무 이 지역이 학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반에다가 책을 거의 50권씩인가 이거를 한 학기에서 두 학기 해가지고 애들이 한 50권을 읽고 그리고는 학년을 올라갔으면 좋겠다고 해서 책 한 권씩 사주는 거예요. 서로 바꿔서 보고 이렇게 하고. 그래서 독서 이런 거 막 하고 막 애쓰거든요. 내가 보니까 뭘 느끼냐면요. 자기의 일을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안 돼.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사랑하면 돼요. 그래서 그러더라. 누가 사모 나한테 그러더라. 애들 공부 잘하는 방법이 뭐야? 야, 애들 공부하는 거는 간단해. 수학을 사랑하고 영어를 사랑하고 국어를 사랑하면 돼. 나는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미워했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랑 거리가 멀어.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 이 경제 축복 받으려면요, 그 내가 하는 일을 굉장히 사랑해야 돼. 일 자체를. 아니, 교장 선생님은 뭐냐면 선생님만 관리하고 있으니까 그냥 그 교장들이 많이 하고 교감들이 많이 하시고 그냥 맨날 놀면 돼요. 근데 애들을, 가난한 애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동물 치료를 또 공부를 했는데 그 결손 가정 애들 이런 애들을 동물 치료하면 굉장히 좋은데 그게 학교에 개 기르고 이게 좀 힘들다는 거예요. 냄새나고. 그래서 그런 애들 나무를 하나씩 줘가지고 그 나무를 물 주고 키우는 걸 하겠다. 아, 내가 보기에는 딱 예수만 안 믿지 하는 방법은 완전히 성경적이야. 그 결손가정 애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얘네들 살릴까, 얘네들 어떻게 미래 희망을 줄까, 소망을 줄까, 그거 하다 보면은 불신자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일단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맞으면은 그 복을 준다고요. 구원받고 안 받고는 참 중요한 거예요. 예전에 어렸을 때는 교회 다니시긴 했더라고요. 근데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할 때 그 하나님 뜻이 뭐냐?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사랑하라고. 그리고 뭐냐면은 이 일을 관계된 사람들은 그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도록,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도록. 그러니까 어렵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가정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배우자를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왜 배우자를 사랑하지 않냐? 내가 원하는 배우자가 아니라는 거야. 내가 원하는 걸 안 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laughs> 배우자를 사랑하는 방법은 하나님이 이 배우자를 왜 만나게 하셨냐? 하나님이 이 배우자에게 뭘 하기 원하시냐? 이걸 찾아야 된다니까요. 그래야지 뭐냐면은 그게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이게 제가 이 교회라는 곳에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이 교회가 부흥이 안 돼서 나에게 굉장히 손해준다고 생각을 했다. 그거를 깨야 돼.
그거를 아니, 내가 교회를 도와야지 내가 왜 교회에서 도움받을 생각만 하냐. 이게 사단이 속은 건데 변질된 건데 사단이 변질시킨 건데 거기에 속으면 안 되죠. 그래서 하늘의 뜻과 이걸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그냥 이해하게 하도록 하려고 그냥 이렇게 붙여본 거라고요, 보면. 그래서 또 뭐냐면 일용할 양식. 일용할 양식은 하루 양식이잖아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감사하시라는 거예요. 오늘 먹고 오늘 일 갈 수 있고 오늘 우리가 모일 수 있는 거 모든 거 이게 감사하는 거. 뭐 대단한 거 감사한 게 아니라 작은 일에 감사하는 거 습관을 가져보시라. 작은 일. 네, 저 이제 예전에 우리 교회 봉고차가 지금 봉고차 말고 그전 봉고차가 이 사고가 나와가지고 에어컨이 더럽게 안 돼요. 맨날 더운 거야. 네. 그리고 이제 그 폐차 시켰죠. 지금 스타일 수도 있는데 그거는 그거 시원해 걔는. 차는 허름해도. 그러면 제가 차를 탈 때마다 하는 게 있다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뭐 내 차는 아니고 교회 차지만, 저것도 SM도 그렇고 그것도 교회 차지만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걸어갈 수도 있고 말버스 타고 갈 수도 있고 지하 타고 갈 수 있는데 시원하게 갈 수 있는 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냐면은 이 집에 들어갔을 때도 있잖아요. 집에 있을 때도. 아니 집에서 애들이랑 같이 웃고 공부하고 할 수 있으니까 감사한 거잖아요. 또 집도 넓지도 않아. 항상 애들이 보여 내 눈에. 그것도 감사한 거라고. 애들이 뭐 하고 있냐. 근데 교육 공부한 사람 특징들이 있어요. 저도 교육학 전공했으니까. 그냥 뻘짓거리 하는 거 가만 안 두고 뭔가 계속 목표를 향해 나가게 만드는 게 이게 교육 나온 사람의 특징들이거든요. 보면은 뭔가 계속 시킨다고요. 그리고 <laughs> 언제 쉬냐? 잘 때 쉬는 거야. <laughs> 뭐야, 공부했니? 저거 했니? 그리고 애가 이제 독서, 그 둘째가 독서 기록 썼더라. 물어봤어. 이거는 독서 이거는 일주일에 몇 권 쓰는 거냐? 한 권 쓰는 거야. 야, 그 한 권은 제일 안 하는 애들이 하는 거고, 너는 남보다 3배, 4배 해야 된다. 3개, 4개 써. 그렇게 써. 그게 얼마나 기쁜지 알아. 선생님이 이걸 보면은 너를 엄청 기뻐해. 너는 왜 이렇게 많이 썼니? 라고 혼내는 선생님은 한 명도 없어. 하나라도 하라는 거지. 근데 네가 중간 이하가 되면 안 되고, 네가 뭘 하면은 항상 최상위 그룹으로 가야 돼. 그래야 너가 주를 위해서 많이 헌신할 수 있고 많이 인도받을 수 있어. 아빠는 솔직히 잘 못했는데 그 시연이 이렇게 하잖아. 그 시아가 옆에서 그래. 나는 5개 했어. 그래. <laughs> 5개 했어.
그래가지고 독서 제일 많이 읽은 거 1등 했어. 선생님 상도 받고 도시 가서 받고 그렇게 인정받고 사랑받고 그리고 가는 게 그게 좋은 거야. 그리고 옆에 공부 못하는 애들 있으면 도와주고. 이 감사하면요, 뭐냐면은 자꾸 늘어나요. 일도 늘어나고 관계도 늘어나고 할 일도 늘어나요. 근데 불평을 자꾸 하잖아요. 그럼 사람이 무기력해져. 자꾸 안 하고 싶고 원망하고 이게 된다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이런 기도는 어떤 게 좋으냐면은 잠깐 잠깐 하는 게 좋아요. 밥 먹으면서 하나님, 난 밥 먹으면서 항상 생각나는 게 우리 김종희 이사님이 이제 배변을 옆으로 받아내야 된다. 그러면은 화장실 가서도 생각이 나. 야, 내가 대변을 볼 수 있는 게 감사한 거구나. 내가 먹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그게 감사한 거구나. 하나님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는 잠깐 잠깐 하는 게 좋더라고요. 제 경험에는. 그래서 내가 운동하다 다리를 다쳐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사모님 계단 올라갈 때마다 막 자꾸 올라가는 거 보면서 그걸 뭐 그냥 못 올라가냐. 내가 다리 다쳐보니까 힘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올라갈 때마다 <laughs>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건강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아직 이게 할 수 있으니까 감사하다. 이게 기도하는 거예요. 또 제사해달라고 기도하잖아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여기 죄를 할 때는 이게 제일 좋은 게 제 경험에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불신앙하지 않게. 그리고 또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는 거는 특징들이 아까도 좀 얘기했지만 보면 뭐가 있냐면 시험에 들었다면 들은 사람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불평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자기도 툭 나와 그냥. 남편에 대한 불평, 직장에 대한 불평 툭툭 나온다고요. 그건 뭐냐면요, 그 상황에 내가 벌써 빠져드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뭐 지지율이 떨어진다. 아유, 그게 나랑 도대체 뭔 상관이냐. 나는 아직도 그게 잘 이해가 안 돼. 아니, 내 주변에 그런 얘기하는 사람이 많아. 목사님들도. 그게 목회랑 도대체 뭔 상관이에요. 그게. 자기가 시험에 들어있다 보니까, 약해 있다 보니까, 시험 들 거를 자기가 붙잡은 거거든요. 이거는. 아니, 여론이라는 걸 그렇다는 거예요. 나중에 더 잘 되면요, 잘 됐다고 그래. 근데 지금 세계 경제가 어렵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지금 세계의 전쟁 분위기나 이게 안 좋은 분위기, 이거를 직통으로 맞았다는 게 문제라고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이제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 하나님 내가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해. 이 지금 심각한 사람이 여야 싸우고 앉아있고, 그리고 이 뭐냐면은 그 지도자를 세워놓고도 이게 분열되고 있고, 옆 나라 지금 막 난리잖아요, 보면은. 그게 뭐냐면은 이게 사단이 나라적으로 시험 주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시험 주는 거. 그럴수록 뭐냐면 이 국민들이 자기 위치에서 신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딱 찾고 자기에 맡겨진 걸 감사하면서 인도받아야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툭 가정에 대한 불평, 자기도 모르게 교회에 대한 불평, 자기도 모르게 직장에 대한 불평. 이 사람은요 어디다 갖다 놔도 불평해요. 그 어제도 이제 사모가 누구 만나서 이제 얘기해. 어때? 그러니까 상태 많이 안 좋다. 내가 그랬어요. 그 남편이 딱 100만 원 생활비만 준대요. 그러니까 아내가 나가서 일을 해야 돼요. 근데 내가 봐도 남편이 좀 이상하긴 해. 내가 이제 다시 사모한테 되물었어. 그러면 그 남편이 돈을 많이 벌어다 오면 안 불평할까? 돈을 많이 벌어다 오면은 애가 3학년인데 책 읽어주면서 공부 가르쳐주면서 기쁜 마음으로 할까? 내가 알기로는 안 할 거거든. 그거는 환경에 따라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의지를 가지고 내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계획을 찾거나 미래의 소망을 찾은 사람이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 남편이 돈 많이 벌어주고 남편이랑 대화가 안 되는데, 그러면 대화 잘 되면 애 잘 가르칠까? 대화 잘 돼. 근데 애 잘 가르치겠어요? 대화 잘 된다? 아니라니까요. 자기도 상처받은 영혼이고 남편도 상처받은 영혼이라서 결국에는 자기들도 모르게 이걸 찾는다니까요. 시험 들어있다고요. 낙심돼 있다. 이거를 바꿔야 돼요. 이거를 어떻게 바꾸냐? 아니, 이거를 기도로 바꿔야죠. 하나님 시험 드는 게 아니라 살리게 해달라고, 치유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보면 악에서 구하옵소서. 응? 이 시험에 들지 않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구하해달라. 그럼 이제 다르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성령 충만 받아 어디 가서든지 승리하게 해달라. 여러분들이 주기도문을 가지고 여러분 나름대로 기도를 이렇게 만들어 보라고요. 기도 제목을 이렇게 만들어 보라. 아니, 그럼 내가 기도 찬송 5분 하겠다. 이것만 해도 더 좋아요. 5분, 10분만 해도. 10분만 해도. 찬송만만 해도. 그러면 일단은 기분이 바뀌어. 근데 목사님, 나는 찬송을 10곡을 해도 기분이 안 바뀌어요. 30곡 하세요. 그건 어쩔 수 없어. 많이 망가져서 그래. 많이 망가져. 원래는 한 곡만 해도 이게 다 가사가 생각나면서 이게 확 회복돼야 되거든요.
그냥 회복되는데. 아니, 건강이 나쁘면요, 먹어도 회복이 안 돼요. 회복이. 건강이 좋은 사람은 먹으면 힘이 나고 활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거를 살려내야 돼. 그리고 또 이거를 살려내요. 하나님, 일을 사랑하고 가족도 사랑하고 만남을 사랑하고 하나님 계획을. 또 그거 감사하게 해라. 그리고 불신앙하지 않게 해라. 하나님, 시험에도 낙심하지 말고 저 시험에 든 자를 살려내라. 예수님 얘기하잖아요. 이번 금요일날 설교할 때 얘기했잖아요. 아, 예수님 기도하다가 제자들 찾아가요. 아직도 자냐는 거예요. 또 기도하다가 <laughs> 제자 찾아가지고 또 자냐고 깨워요. 아니, 예수님은 내가 봤을 때 확실해. 나는 어차피 십자가에 죽고 하나님이 순종하시는 이거를 자기는 기도 속에서 이거를 이 정도면 되겠다라는 확신을 딱 가지고 있다. 문제는 제자들이야. 제자들 저 다 시험 들 판인데 그러니까 자꾸 깨어서 기도하라. 예수님 자기 걱정 때문에 기도한 게 아니라 기도하다가 그 겟세마네에서 이제 십자가 지는 그 앞에서 기도하는 그 계속가지고 <laughs> 깨워가지고 하는 말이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해라 라고 얘기하죠. 그 여러분들이 뭐가 되냐? 낙심하는 자가 아니라 시험 든 자를 깨우는 자가 돼야 돼요. 낙심된 자를 이렇게 세우는 사람이 돼요. 낙심은 이렇게 세워서 이 사람이 당신도 기도하면 된다고. 당신도 예배드리면 된다. 당신도 힘을 얻으면 된다. 치유받으면 된다. 시험거리 없으면 뉴스 보지 말라니까요. 약한 사람도 뉴스 보지 마. 안 봐도 다 돌아가요. 친구가 막 열심히 뉴스 보고 있다. 야, 보지 마. 네가 안 봐도 하나님 지구 다 돌리시니까. 그리고 또 여러분 우리가 뉴스에 보면은 너무 몰라둬야 될 거 많이 알아요. 옛날에 우리나라 임진왜란 때 임진왜란 모르고 지나간 도시들 있잖아요. 산간 오지마을. 임진왜란 7년 했잖아요. 7년 했는데 모르고 지나간 데가 있다니까요. 왜 그 국난이 일어났는데도. 왜 두메산골이라 가지고. <laughs> 두메산골이라 가지고. 아, 그 굉장히 복이에요, 그거. 여러분도 마찬가지라니까요. 요즘에 제일 사람들에게 힘든 게 뭐냐면은 너무 쓸데없는 얘기를 너무 많이 알아요. 하나를 예를 들게요. 제가 예전에 야구를 보다가 질 것 같잖아요. 꺼요. <laughs> 왜 끄냐? 아, 왜 지는 경기 말을 보냐는 거예요. 기분 나쁘게. 되는 경기, 좋은 경기, 이기는 경기 보면 되지. 왜 기쁨을 얻으려고 내가 스포츠를 보는 거지. 신경질 내려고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라. 우스개지만. 그래서 여러분이 승리하는 증인들. 그 아이들 하는 데 있어가지고 조금만 여러분들이 힘 얻으면은 아이들도 그렇고 관계된 사람한테 힘 주게 돼 있다. 이 축복을 누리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사님들 성령 충만 받아 후대들 살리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교사 부모님들 있는 곳에서 말씀과 기도 후대들에게 보여주게 하여 주시고 응답받는 모습 또 하나님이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